한 주간의 이슈와 소식을 전하는 시간, 이번 주도 잘 부탁해 혜린 팀장입니다. 먼저 오디션 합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학생이 YY 엔터테인먼트 최종 오디션을 무사히 마치고 최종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 염 학생도 WAKE ONE 엔터테인먼트 최종 오디션을 마치고 최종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지 엔터테인먼트에 지원했던 이 학생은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내방 오디션에서도 합격자가 이어지고 있어 사옥 오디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2025년이지만 기쁜 소식이 꾸준히 들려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온뮤직 인천이 되겠습니다. 9월 30일 화요일에는 엔사인 소속 NCH 엔터테인먼트의 내방 오디션이, 10월 3일 금요일에는 CHOCO 1&2의 제이크와 안판이 소속된 초코 엔터테인먼트의 내방 오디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10월에도 많은 기획사의 내방 오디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곧 시작되는 연휴 기간 운영을 안내해드립니다. 10월 3일 금요일 개천절에는 정상 운영을 하고 10월 5일 일요일부터 10월 7일 화요일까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10월 8일 수요일부터는 대체 휴일 없이 정상적으로 운영되니 착오 없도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도 잘 부탁해 혜린 팀장이었습니다.